안녕하세요. 승학산 맨발의 청춘입니다. 해피 챌린저 승학산 백 번 등반하기 오늘 오십일 번째. 와, 오늘 정상에 바람 억수로 붑니다. 친구들 오늘 바, 바람 억수로 붑니다. 어제 오십 분 올라오고 오늘 오십일 번째 연속으로 올라왔는데 역시 배짱이, 예, 평소 안하고 어, 미루다 보면 이 배짱이가 돼가지고 지금 달려야 됩니다. 이 날씨 안 좋은데 올라온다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미루지 말고 뭐 저처럼 배짱이 되지 마시고 꼭 개미처럼 차근차근 하시기 바랍니다. 정상에서 전망 한번 보겠습니다. 해운대 방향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다대포 방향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어, 사상 방향도 아무것도 안 보이고 오늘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바람 어, 팔에서 십 미터 per second. 아, 예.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소리가 별로 안 좋겠네. 예, 여러분도 이 바람이 억수로 안 불고 어, 지금 제가 올라왔는데 구름이, 이 보입시오. 구름이 와 올라가는 거 약간 신비스러운.
아, 안개가 장난 아니네. 극치를 보여주네. 극치를 보여줘. 아, 어제보다 시성이 더 안 좋네. 아, 이거 뭐, 씨, 아무것도 안 보이네. 그래도, 어, 하이라이트, 자동차 하이라이트 켜고 서울까지 가듯이, 어, 오 미터, 오 미터만 보면 승학산 꼭대기까지 갈 수 있어. 아, 가고자 하는 마음이 중요하지. 어. 가기 싫어서 뭐 못하는 거지. 마음만 먹으면 이 안개 뚫고 갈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 먹기에 달렸거든요. 인생도 마찬가지라. 죽는다 죽는다 하면 죽고, 산다 산다 하면 삽니다. 에, 살아보니까 인생 별거 없더라고. 에, 인생 자기 만족이더라고. 에, 오늘도 열심히 승학산 올라가는데 만족하면서, 에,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인생 별거 없습니다. 건강하게. 그 누가 말든가 소팽하워가 말을 했죠. 인생의 어, 문제를 즐겨라. 또한 건강이 최고다. 저도 생각해 보니까 몸이 아프니까 이 건강이 제일 좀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 에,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 가지고 아파야, 에, 아파야 그 건강의 중요성을 알고, 저승을 가봐야 아, 이성이 좋은지 안다니까. 어차피 갑니다. 저승 가기 전까지 열심히 열심히 현재를 즐기면서 건강하게 지내봅시다. 계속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바람 억수로 부네. 자, 여러분도 어, 저처럼 어, 미루지 마십시오. 미루면 이렇게 고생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그 자리를 찾아가지고 여기서 한번 앉아가지고 하겠습니다. 아, 자, 승학산 맨발의 청춘 오늘이 오십일 번째, 오십일 번째입니다. 자, 여러분 또 오십이 번째 찾아뵙겠습니다. 그때는 장마가 끝나고 아, 햇빛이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별로 기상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승학산 맨발의 청춘이 오십일 번째 등반 올라있습니다. 자, 친구들 안녕. 오늘 화이팅 안 하겠습니다. 저도 힘듭니다. 친구들 안녕. 장마기간 건강하세요.